이스라엘 방향으로 로켓을 날리는 하마스의 발사대, 포탄 한 방에 잠잠해집니다. 이 포격에 쓰인 건 이스라엘의 신무기 아이언 스팅, 이른바 철침 박격포탄입니다. 이스라엘군이 하마스 로켓 발사대와 지휘부를 저격하기 위해 신무기를 꺼내든 건데요. 공개된 지 약 이 년밖에 안 된 첨단 무기입니다. 이스라엘 육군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철침 박격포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십이일 철침 박격포탄을 사용해 가자지구 시가지에 있는 하마스 로켓 발사대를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포탄을 실전 투입한 건 최초인데요. 열 발 이상을 발사해 발사대는 물론 가자 북부 국경을 넘어오려는 하마스 대원 수십 명을 저지했다고 알렸습니다. 아이언 스팅, 이른바 철침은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빗 시스템즈가 개발한 레이저 위성 유도 박격포탄으로 이천이십일 년 공개됐습니다. 전투기나 헬기, 함선에 탑재되는 유도미사일의 정확성과 파괴력을 보병에게도 값싼 가격에 제공하는 게 주요 컨셉입니다. 철침 포탄은 기존 박격포에 호환되면서도 성능과 편의성을 크게 바꿔놓습니다. 재래식 박격포 공격 시 시간을 빼앗는 거리 측정을 필요 없게 하기 때문인데요. 포탄을 날려가며 거리를 조정할 필요 없이 철침 포탄은 위성이나 드론으로 조준한 뒤 발사하면 첫 탄부터 정확히 표적에 날아가 꽂힙니다. 사거리는 최대 십이 킬로미터로 한 위치에서 여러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죠. 오차 반경이 일에서 십 미터 수준으로 정확해서 아군이나 인질, 민간인 피해 없이 목표물만 타격 가능합니다. 가자지구 같은 복잡한 시가지에 꼭 맞는 포탄이죠. 철침 포탄은 땅굴에 숨은 하마스 지휘부를 타격하는 데도 쓰일 수 있는데요. 철침 포탄에는 파편 탄두나 관통형 탄두를 선택해 탑재할 수 있는데 관통형을 장착하면 이중으로 된 철근 콘크리트를 뚫을 수 있습니다. 하마스 지휘부가 땅굴로 숨어들어 대원들을 움직일 거라는 건 여러 군사 전문가들의 공통된 시각인데 땅굴에 들어가지 않고도 지휘부를 위협할 수 있는 거죠. 하마스는 땅굴망을 이용해 이리저리 나타나며 이스라엘군을 교란하는 동시에 땅굴 입구에 접근하는 부대를 습격하는 게릴라전을 벌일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알고 있는 이스라엘군도 최대한 땅굴에 접근하지 않고 드론으로 지하를 탐지해가며 원거리에서 땅굴을 무너뜨리고 있죠. 철침 포탄은 땅굴 속 지휘부를 발견했을 때 즉각 요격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